순종이 하나님께 귀를 기울여 말씀 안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따르는 것이라면, 불순종은 하나님의 뜻보다 자기 욕심과 세상 풍조를 받아들이고 따르는 것을 말합니다. 순종은 믿음 위에서 행하는 것이기에 하나님께 불순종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불신한다는 것입니다. 불신은 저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믿을 수 없다는 것이고, 모든 것을 합력하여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신은 하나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는 것과도 같습니다. 불신과 불순종의 결과는 육적 죽음뿐 아니라 영적 죽음이라는 사실을 성경은 명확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성경 전체는 불신과 불순종의 역사입니다. 아담과 하와로부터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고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모든 인류는 살아있어도 영적으로는 죽은 자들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의 주권과 뜻을 거부하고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고 따르지 않는 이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불신과 불순종으로 말미암는 죽음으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순종하는 아들을 죽음 앞에 내놓으신 것입니다. 불신과 불순종하던 자들이 신뢰와 순종으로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 십자가의 충만한 은혜에 흠뻑 젖어드는 것입니다. 바로 그 은혜가 충만하심으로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청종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